여기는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여행지 강원특별자치도 춘천시예요. 그래서 오늘은 춘천 가평빠지 골든몽키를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다양한 수상 액티비티와 편의시설을 갖춘 수준 높은 시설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강촌역 무료 픽업, 펜션 숙박 연계 할인, 넓은 주차장이 이곳의 특징이에요. 또한 탈의실과 사물함을 포함한 편의시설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완전 짱짱짱! 그럼 본격적으로 수상 액티비티를 즐기러 go go go! 골든몽키의 수상 액티비티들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보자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가족 단위 방문객부터 친구, 연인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다채로운 경험을 제공해요. 좋다 좋아! 그리고 골든몽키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워터파크입니다. 워터파크는 다양한 튜브 구조물로 만들어 놓은 수상물 놀이터로 국내 최대 규모 워터슬라이드와 블록점프, 카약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평빠지 골든몽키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laughs>